후에 이동수 어, 우리 대표님께서 성명서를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성명서 대북전단 살포금지 악법 제정을 결사 반대한다. 대북전단 살포금지법 제정 반대 천만인 서명운동에 돌입하며 우리들 모든 우파 애국단체들과 탈북자 단체, 북한 인권단체들은 문재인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이 대북전단 살포 금지 악법을 제정하는 것을 절대로 용납할 수 없다. 북한의 자유민주인권, 진실의 바람을 불어넣는 것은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이자 정체성이다. 대한민국의 어느 누구도 탈북자들이 북한의 자유와 진실의 바람을 불어넣는 것을 막을 수 없다. 특히 우리는 통일부가 두 개의 탈북단체를 남북교류협력법 위반 등의 혐의로 경찰의 수사를 의뢰하고 설립허가 취소에 들어간 것에 대해 경악하고 있다. 더욱이 탈북단체의 전단 살포가 판문점 정신을 위배했다는 지적은 판문점 선언이 얼마나 반민주, 반인권, 반자유, 반진실인가를 보여준다. 문재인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이 북한의 인권을 조금이라도 개선시키려는 탈북자들의 노력을 처벌하겠다고 한다면 이는 문재인 정권이 북한의 변화를 조금 더 원치 않으며 정치범 수용소가 건재하고 종교의 자유가 없고 절대 존엄이 전혀 흔들리지 않는 현 북한 체제를 지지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렇다면 문재인 정권은 김정은 절대 존엄과 조금도 다를 바 없는 꼼짝없는 종북 좌파 정권이다. 소위 민주화 운동을 계승하고 오일팔 민주항쟁을 계승했다는 더불어민주당이 이렇게 철저하게 반민주, 반인권, 반자유의 입장을 고집할 수 있는지 아연할 따름이다. 지난날 김대중 정부나 노무현 정부조차도 전단 살포를 금하는 악법 제정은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에 반한다는 이유로 전혀 시도하지 않았다. 그런데 도대체 문재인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은 어떤 종류의 사람들인가? 지금 북한의 김여정은 온갖 쌍욕을 해가며 대한민국을 압박하고 있다. 그러나 북한이 어떤 협박을 가하더라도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인 자유, 민주, 인권, 진실이 북의 절대 존엄에 의해 처절하게 유린당하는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우리 국민이 생명을 다해 대한민국을 지킬 것이기 때문이다. 문재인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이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를 파괴하는 기가 막힌 악행을 하면 할수록 우리 국민은 더욱 결연하게 이에 맞설 것이다. 대한민국은 우리의 후손들이 살아갈 아름다운 나라가 되어야 하기 때문이다. 이에 우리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모든 세력들은 전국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며 대북전단 살포 금지법 제정 반대 천만인 서명운동을 시작하고자 한다.
설사 국회를 장악한 더불어민주당이 이 악법을 제정하더라도 전혀 개의치 않고 천만인 서명운동을 계속 전개해 나갈 것이며 것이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모든 세력의 적극적인 동참을 호소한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이일.
네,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상, 이상 기자회견을 마치는데 기자분들 질문.